나는 내가 아 그래 귀찮고 나무 썩은 냄새. 예. 봉화산 봉화산 산바람 카페. 네, 봉화산 산바람 카페로 갑시다. 여기도 있고 저리로 가면은 중랑구청 계단, 나무 계단 나오고 일로 또 일로 하면은 아 가자. 찌증아 가자. 어우, 거름 냄새, 좀 풀 썩은 냄새. 이게 쓰레기 냄새도 아니고 이게 무슨 냄새지? 이게 무슨 냄새야? 풀 썩은, 완전 나무 죽어서 죽은 나무 썩은 냄새 이게. 이게 나무가 이쯤 되면은 막 빨갛게 단풍이 들어야 되는데 빨갛게 노랗게 빨갛게 노랗게 물들어 단풍이 들어야 되는데 이 붉은 소나무하고 이 초미세먼지 때문에 미세먼지 보세요. 나무가 다 죽어갖고 시들어 시들시들해갖고 파릇파릇해서 보세요. 나무가 단풍이 들은 게 아니고 죽었어요. 네. 네. 열매가 맺은 것도 아니고 어우 썩은 냄새. 그러니까 이쯤 되면은 이 붉은 소나무 없애기 하는데 붉은 소나무도 이거는 완전히 메말랐어요. 메마른 가지마다 세상에 아휴, 이 썩은 냄새. 아우 불쌍해서 못 보겠어요 진짜. 에휴, 무단투 여기다가 그냥 쓰레기들을 버려서 그런가? 아 제발 살아만 다오. 제발 살아다오. 여기다가 그냥 공동묘지를 짓지를 않나. 자기네들 그냥 배밭을 만들지 않나. 과수원을 만들고 그러다가는 신고를 해도 소용없어. 경찰서에서는 자기네 구청 관할이라 그러고 구청에서는 경찰서 관할이라 그러고. 아, 여기가 천사동이죠. 여기. 그러니까 서로 미루다가 결국은 이러면은 여름 봄 되면 그냥 푸르게 노랗게 개나리가 이러고 내 개나리도 못 보고 장미도 못 보고 그저 붉은 소나무뿐입니다. 붉은 소나무.
지금 한창 단풍 구경 따로 갈 필요가 없는데. 자, 왜 이렇게 차들이 이렇게 많아? 만약에 에스에이치 본사가 저기 저 자기네들 자칭 본사, 자칭 에스에이치 본사가 천칠백 명이 여기 십만 명의 민원인이 일로 이전한다 그러면은 일로 온다면은 어휴, 여기 동네가 완전히 오염이 돼갖고 이 자동차 매연으로 여기 사람들 다 쫓겨납니다. 못 삽니다. 당장 자동차 매연이 가득 차죠. 쓰레기로 가득 차죠. 매연으로 가득 차죠. 사람들로 그냥 여기가 또 공기 좋으니까 드라이브, 드라이브 하기 좋으니까 다 이쪽으로 와갖고서는 그냥, 아휴, 그냥 여보세요. 다 메말라 갖고 다 죽어갖고 있어. 그 냄새 나. 아휴, 이거, 이거 바로 철망이 있는데도 이렇게 나무가 있으면은 철망이 없는 데는, 보호장치가 없는 데는 오죽하겠어요? 보호장치가, 보호막이 없는 데는 오죽하겠냐고요. 이렇게 철망이 있는데도 이렇게 메말라놨는데도. 아휴, 불쌍해. 불쌍해, 너.